피투성이가 된 한 경찰이 바닥에 누워있는 또 다른 남자에게 약을 뿌리고 있습니다. 대체 이 두 남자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아는 형님이요.
마, 저 뒤에 있는 가방 한번 보고 다 잊어버리라.
강철중은 경찰이었지만 선배의 비리를 돕고 있었고
못 말씀해 보이소. 예. 장난치지 마, 형.
꼬리가 길어지자 선배는 자살을 선택합니다.
공공장소에서 죽고 싶은 게?
그러지 마라. 형이 돈이 없다 그래서 패고 말 안 듣는다 그래서 패고 어떤 새끼는 얼굴이 기분 나빠 그래서 패고 그렇게 형한테 맞은 애들이 사열종대 안저번호로 연병장 두 바퀴다. 알겠냐?
야.
조심해라 앞으로.
감찰과의 조사가 시작되지만
강철중 경장. 예.
뭐 저딴 새끼가 다 있냐?
증거인멸이 유리한 입장의 철중.
내가 잘못 찾아온 거 아니지? 이 새끼들 이거 완전 개판이구만 이거.
송행기는 경질되고 엄충일 반장이 새롭게 부임합니다.
야, 놔봐. 왜 그래?
한편 철중은 자신이 챙긴 상당량의 마약을 처리하려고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일반 물건은 A급이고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처리해줘야 돼. 집중 단속 기간이라서 지금 당장은 안 된대.
여보세요? 조까! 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 야, 이 씨발놈아!
겉으로 멀쩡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지 못하는 조규환.
이 양반 사고를 냈으면 미안하단 말부터 해야 될 거 아니야? 새뿌랗게 젊은 놈이 말이야.
자신의 심기를 건드렸다는 이유로 택시기사를 무참히 살해하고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7월 20일 09시 23분 강철중 케이스 파일 5번 출근하지 않았음.
감찰과에서는 계속해서 철중의 주변을 조사하지만
강력반 새끼들은 안 그래도 생활하기 존나게 피곤한 놈들이야. 목숨 내놓고 하는 새끼들이라고. 그러니까 좀 받아 처먹어도 돼.
별 소득이 없죠.
그래도 돼, 이 새끼야, 강력반은!
반장의 등쌀에 찾아간 악당은 바로 산수. 폭력과 협박으로 상인들의 등을 쳐먹는 산수를 참교육하고
직업.
유통업이요.
폭력, 금품갈취, 공무집행 방해. 직업.
양아치요.
양. 아. 치. 괜찮아. 폭력 및 상습적인 금품 갈취, 공무집행 방해로 2년 썩을래?
산수가 거절하지 못할 특별한 제안을 합니다.
아니면 절도로 6개월 썩을래?
절도로 하십시다.
자, 찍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문을 따고 들어갔단 말이지? 그래라. 응? 이거 십자 드라이버 아니야? 어떤 새끼가 십자로 집을 터냐, 십자로. 어? 이걸로 해, 새끼야. 받아. 야, 다시 찍어.
씨발 진짜.
축하해.
아니, 20억 정도입니다.
20억.
규환이 투자한 주식이 대박의 조짐을 보이자 기뻐하지만
쉽게 300~400억은 되겠는데.
갑작스럽게 아버지 조명철은 투자금의 환수 의지를 보이자
네? 네?
다시금 분노하게 되는 조규환.
예?
이미 계약서에 서명한 일이야.
배불리자고 아들내미 죽이는 환원. 이거 놓으시죠.
그날 밤 자신의 부모의 집에 침입하여 무참히 살해합니다. 근처 차 안에서 미해결 사건을 잠복하던 철중의 일행들. 생각지 못한 급한 생리적 현상으로 밖에 나가 처리하는 자연인 철중. 우연히 우비를 쓴 남자와 마주치고
야, 이 씨발 판초이.
철중은 칼에 상처를 입습니다.
조명철과 그의 아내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고
짝다리 짚지 말고 이 새끼야.
주변 동일 수법의 전과자들을 중심으로 수사에 착수하지만
해봐. 제일 잘하는 걸로. 해봐 이 새끼야, 제일 잘하는 걸로.
이것은 이제 장검인데, 응? 이 사람을 빌 때 사용하는 것이지라. 응? 자, 그러고 이제 이것은 식칼과 사심입니다. 응? 이것은 그 사람을 찌를 때 사용하는 것이죠. 쑤시고 이놈도 쑤시고.
남다른 촉을 가지고 있던 철중은
아니야 형. 저 새끼 내보내.
<laughs> 하따, 나 이런 것까지 해야 할란가 모르겠어. 응?
피해자의 유족으로 경찰서에 방문한 규환을 용의자로 보고 조사합니다.
울면서 다리 떠는 거 봤냐? 저 새끼 슬퍼서 온 게 아니야. 금전관계 한번 조사해봐라.
증거가 없음에도 계속해서 규환을 압박 수사하는 철중.
근데요, 그럼 범인을 잡아야지. 왜 피해자 가족을 괴롭혀? 어?
규환은 인맥을 이용해 철중을 떨어내려 하지만 불난데 기름을 부은 것처럼 철중의 압박은 도를 넘습니다.
어! 보통 살인사건이 집 안에 흉기들로 이루어지거든?
나가 이 새끼야!
아, 아이고, 이거 죄송합니다. 이걸 어쩌죠?
에이, 씨발.
참 이건.
뭐야 당신? 기분 좋아?
아닙니다.
남의 옷 버려놓고 웃고 있네.
그리하여 규환은 뷔페에서 마주친 중년 남성 역시 살해합니다.
나 기억나. 골치 아픈 친구가 하나 있어. 당신은 그 친구에게 주는 일종의 선물이지.
증거는 없지만 자신을 욕보이려는 규환의 범죄라고 확신한 철중은
뭔 소리야? 고홍식을 왜 죽였어? 너랑 아무 상관도 없는 고홍식을 왜 죽였어?
무단으로 취조실에 규환을 앉히고
사람이 사람 죽이는데 이유가 있냐?
야, 강철중, 형사증 반납해.
결국 철중은 주안에게 폭력을 휘둘렀다는 이유로 교통과로 좌천됩니다.
형사증은 님이.
아, 씨발, 존나리 시끄럽네.
신호 위반입니다. 면허증 좀 보여주시오. 가시오.
교통과에서 모든 기억을 지우고 성질 죽이며 생활해보지만 그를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는 범죄자들.
너 뭐야? 아? 강동수 민중의 지팡이. 깍두기는 깍두기 세계에서 산다. 깍두기는 깍두기 세계에서 산다.
드세요.
김형사는 예전에 철중이 부탁했던 명철의 금전관계 조사 내용을 철중에게 전달하고
철중형. 혹시 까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요.
뭐냐?
자혜원이요.
자유원?
조명철 씨가 자혜원을 인수하기로 한 날이 7월 30일이었어요. 인수금은 10억이었고요.
철중은 왜 조명철을 죽이게 되었는지에 대한 확실한 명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모레 조명철 부부 시신을 양도한대요.
조명철 돈 10억은 조규환이한테 185억이 될 수도 있는 거지.
내가 네 배떼지에 칼 꽂고 애국가 한번 불러야 쓰겄다.
바지나 빼고 얘기해, 이 새끼야. 메스로 싹 발라버리기 전에.
이런 떼까마치 새끼.
아, 이거 씨.
오늘 여기서 뭐 하나라도 증거가 될 만한 걸 발견하지 못하면 아무도 못 나간다.
이제 철중에 필요한 건 확실한 물증. 살해당한 피해자 부부의 몸에서 증거를 찾기 위해
이 전반적으로 이 비는 것보다 이 찌르는 것이 능숙한 칼잡이다.
나름 이 분야의 전문가였던 용만과 대기를 호출하고
시신을 검사하는 건 말입니다. 자상은 하나, 둘, 존나 많고 치명적인 상처, 데드 사인이 나온 자상은 좌측 복부에 있는 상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무식한 놈아.
두 사람의 경찰 뺨치는 기싸움이 전개되던 중
이 대급방 날망치로 찢기면은 이거 뒤질 정도로 아픕니다. 야, 정 의심이 가면 여기서 한 판 해볼까? 어?
시체를 그렇게 맞으면 어떡해, 이 병신아.
뭐?
스톱! 여기까지.
여성 피해자의 목에서 증거를 찾아내게 됩니다.
철중은 퇴근하는 규환을 찾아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증거를
뭐야 그게?
매직이다 이 씹새야.
이야기하며 규환을 유인하고
네 손톱.
아, 그러셨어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하셨어요? 난 참 운이 좋아요. 강순경님 같이 순진한 경찰을 만나서.
넌 진짜 운이 존나리 나빠. 나 같은 적 같은 민주경찰 만나서.
두 사람은 서로의 목적을 위해 처절하고 처절한 개싸움을 하게 되는데요.
일어나 이 개새끼야!
결국 철중이 승기를 잡게 되고
양친 살해가 100년에 민주경찰 얼굴에 칼 들이댄 죄 15년, 합의 215년에 다량의 마약 소지죄 추가 사형.
영화 공공의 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